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가 마늘입니다. 그만큼 마늘의 효능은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인정된 거죠. 우리는 마늘이 안 들어간 반찬이 없을 정도로 마늘을 많이 먹고 있죠. 마늘은 슈퍼푸드로 주목받는 이유는 그것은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생제로 알려진 페니실린보다 백 배 이상이나 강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마늘을 삼겹살 먹을 때 더 조심해야 됩니다. 마늘에 함유된 비타민 비원은 항피로 비타민이라 불릴 만큼 피로감을 이기는데 큰 도움을 주는 영양소라고 합니다. 그러나 비타민 비일은 최대 십 밀리그램 이상 흡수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마늘이 알리신과 결합하면 흡수율이 이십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동맥경화 심장병을 억제해줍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거나 익혀 먹거나 다 좋지만 마늘이 핵심 성분인 알리신을 제대로 섭취하려면 생마늘을 먹거나 짓지어서 먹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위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은 익혀서 먹는 게 좋은데요. 마늘을 익혀 먹을 땐 굽는 것보다 쪄서 먹거나 끓는 물에 육십 분간 익혀 먹어도 항암 효과가 두 배나 높아진다는 겁니다. 익히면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줄어들지만 다른 항산화 물질들이 더 풍부해진다는 거죠. 우리는 삼겹살 먹을 때 마늘이 필수지요. 생으로 먹기도 하고 고기 굽는 판에 올려서 고기랑 같이 구워 먹기도 합니다. 고기랑 함께 구워 먹는 마늘이 뱃살을 만든다고 해요. 삼겹살을 구울 때는 기름이 많이 나옵니다. 고기에서 나온 기름이 마늘을 구울 때 마늘에 흡수되고 마늘은 기름 덩어리가 된다는 거죠. 또는 참기름 그릇을 만들어 마늘을 넣고 지글지글 익혀서 고기랑 함께 먹기도 하는데요. 특히 이렇게 기름에 튀겨진 마늘과 고기 기름에 구운 마늘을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불리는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는 겁니다. 이 지단백 콜레스테롤은 치매의 원인이 된다고 하니 마늘 잘 먹어야겠지요.